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벤츠 GLC 삼오공이 포매틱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이 십팔 년 십이월에 십구 년형으로 나왔고요. 주행거리는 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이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실내외 역시도 신차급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다음에 오디오 튜닝까지 되어 있고요. 옵션 또한 풍부하게 되어 있는데요. 차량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보실게요. 엔카 진단 무사고 차량 확인되시고 전면 유리에 stone chip crack 없는 깔끔한 상태입니다. 다음에 본넷도 쭉 따라오시면 네, 전체적으로 보시면 stone chip crack 전혀 없는 깔끔한 상태고요. 그 밑으로 범퍼 또한 스크래치 깨짐 없고요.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있습니다. 측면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보시면 네, 매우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네요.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네, 앞쪽 칠 점 육육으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굉장히 깔끔하네요. 그다음에 도어도 쭉 보시면 네, 스크래치 문콕 없고요. 이 차량 승하차 하시기 편하게끔 사이드 스텝 설치가 되어 있고요. 피피에프도 네, 손잡이 도어 쪽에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열 휠 컨디션도 매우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네요. 뒤쪽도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네, 뒤쪽 칠 점 육육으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남았는데요. 대체적으로 네 쪽 다 신품급 타이어네요. 이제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스크래치 깨짐 전혀 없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보시면 stone chip crack 없는 깔끔한 상태이고요. 트렁크 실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 실내 공간 매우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네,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으로 돌아와서 이 열 휠 컨디션 보시면요. 생활기스 아주 살짝씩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도어도 쭉 보실게요. 네, 보시면 스크래치 문콕 전혀 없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들어가 있고요. 바깥쪽 사이드미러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다음으로 보조석 앞쪽 휠인데요. 네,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네요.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탑승해서 시동 걸었고요. 제일 먼저 계기판 보실게요.
보시면 삼만 팔천육백삼십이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경고등 또한 점등되지 않았습니다. 핸들 보실게요. 뒤쪽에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핸즈프리 가능하세요. 뒤쪽에는 paddle shift 있고요. 이제 옆에 보실게요. 이제 옆쪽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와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있고요. 에이치유디 탑재되어 있는데요. 운전석 앞쪽에서는 매우 잘 작동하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으로 옆에 보시면 운전석과 보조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양쪽 다 있고요. 열선 시트도 탑재되어 있네요. 그리고 다시 아래쪽 보시면 전자식 파킹도 있습니다. 이제 위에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정품 들어가 있고요. 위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데요. 일 열, 이 열 또한 매우 시원한 개방감 보여드리고 있고요. 네, 작동도 버벅거림 없습니다. 이제 아래 보시면 내비게이션 또한 매우 잘 나오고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고 있고요. 더 아래 보시면 스타트 버튼 있고요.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더 밑에 쭉 보시면 주행 모드 조절 가능하세요. 그리고 앞쪽 보시면 보조키도 있습니다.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이제 이 열 탑승해 보았고요. 제일 먼저 옆쪽 보시면 뒷좌석 양쪽 다 열선 시트 있고요. 위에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되어 있고요. 공간 매우 넓습니다. 그 앞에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가운데에는 네, 수납 공간 있고요. 컵홀더 양쪽 다 이용 가능하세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그 옆에 냉각수 적정량 잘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엔진 쭉 보실게요. 네, 쭉 보시면 외관상 누유 한 점 없이 매우 깔끔합니다. 이제 하부 점검 전에 스캐너와 성능 기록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엔진과 미션 상태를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상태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엔진 쪽 고장 코드 감지 안됨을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실시간 엔진 구동을 확인하겠습니다. 모든 데이터 값이 정상적인 수치 범위 안에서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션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제 하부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상태 매우 좋고요. 그 앞으로 현가장치 서스펜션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전혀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좋고요. 그 앞으로 등속 조인트 부트 찢김 갈라짐 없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앞쪽으로 쭉 따라오시면 배기라인 또한 매우 좋고요. 네, 지금 보시는 곳 쪽 미션 쪽인데 쭉 보시면 누유 한 점 없이 매우 깔끔하고요. 그 앞으로 엔진 또한 누유 없습니다. 앞쪽도 우측 편마모 좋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도 찢김 갈라짐 전혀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좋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김 갈라짐 전혀 없네요.
이상으로 하부 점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저와 함께 벤츠 지엘씨 삼오공이 포매틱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우선 이 차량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내외관 역시도 매우 신차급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